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비가 엄청 요즘 계속 자주 오네요. 소나기가. 여러분 되게 습도도 높고 찝찝해도 그래도 너무 불쾌해하지 마시고 기분 전환하시면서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머리가 제가 너무 길러서 부시시하고 피부도 너무 많이 상하고요. Y2K 예전에 그 고재근 씨 머리가 됐네요. 바람머리가 됐어요. 잡담이 길었죠. 오늘 할 얘기는 연애에 관한 얘기예요. 연애에 관한 얘기. 그 중에서도 헤어진 연인과 재회하는 재회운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해요. 많은 분들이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하고
잊지 못해 너를 있잖아.
다시 내 사람으로 찾아오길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보면은 개중에는 저한테 처음 오신 분이 아닌 다른 무속인들한테 상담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를 하기 위해서 합의굿을 다른 데서 권하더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합의굿이라는 게 그쪽 조상과 제갓집, 그러니까 본인의 조상끼리 상견례를 하는 거예요. 이제 합의를 붙인다는 건데, 조상의 힘으로 이렇게 합의를 붙여서 돌아오게끔 한다는 건데, 이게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별 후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이 상대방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 않고 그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 새로운 사람이랑 완전히 합이 딱 붙지 않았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고 다시 돌아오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상대방이 합의가 붙어버렸다, 새로운 사람이 생겼다 이래버리면은 솔직히 답이 없어요. 답이 없는 경우가 많고, 그 이전이다, 이제 누군가를 만나기 전이다 라고 하면은 100% 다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헤어진 인연을 다시 돌아오게끔 한다, 이거는 무조건 100% 다 돌아오게끔 해줄 수 있다 이러면 무당이 아니라 신이겠죠.
50대 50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한 60% 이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만약에 헤어진 지 얼마 안 됐고 그분이 아직 혼자다 라고 하면은 60% 이상 될 수는 있겠는데, 그게 너무 넘어가 버렸다 라고 하면 좀 힘들죠. 힘든 경우가 솔직하게 있고요. 그리고 재회운 중에서도 이제 굳이 굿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굳이 굿을 안 하셔도 돼요. 이제 경우에 따라서 틀린 겁니다. 어떤 분은 초를 키시면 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또 부적으로 되는 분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건 너무 틀려지는 경우고, 개개인의 차이가 원체 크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굿은 정말 나중에 가서 해야 될 경우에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미 바람이 나서 헤어졌다, 다른 인연이 생겼다라기보다 바람이 나서 헤어진 경우가 있어요. 바람이 나서 헤어진 경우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합의를 붙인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기보다 우선 바람 핀 대상, 외도를 하게 된 대상을 끊어내야겠죠. 인연을 그쪽을 완전히 정리를 먼저 하는 게 순서고요. 그 다음에 정리가 완전히 됐을 때 내 쪽으로 끌어당기는 게 이제 추후에 돼야 될 거지, 그쪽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내 쪽으로 합의를 붙인다고 해봤자 양다리만 될 뿐입니다. 이쪽도 정리가 안 되고 내 쪽도 정리가 안 되는 이런 애매한 상황이 될 뿐이에요. 이런 경우가 있고요. 이제 재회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추천드리죠. 제가 이런 영상을 예전에 한번 찍었었어요. 예전에 몇 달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왜 또 찍느냐? 제가 댓글을 쫙 읽어봤거든요. 이거는 비방이라든지 초를 킨다든지 부적이라는 모든 어떤 상대방을 이별하게 한다든지 하는 모든 것들은 비용이 들지 않느냐. 내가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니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안 되겠냐. 네, 맞습니다. 모든 비방과 이런 것들은, 저희 무속인들이 하는 것들은 금전적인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좋은 방법은 솔직히 또 말 같지 않은 소리 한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더 나은 나로 변해서 그 사람한테 보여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집에서 울고 있는다고 상황이 바뀌진 않아요. 집에서 슬퍼하고 울고 있는다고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헤어진 사람이 나의 슬픔을 온전히 볼 수도 없고 CCTV로 확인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훨씬 더 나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훨씬 더 나은 나로 변해서 나중 시간이 지나더라도 멋있는 모습으로 그 사람 앞에 나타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이거는 굿보다도 효과가 좋아요. 다만 시간이 걸린다는 점이 있죠. 말 같지 않은 너무 당연한 소리라고들 많이들 하실 거예요. 너무 당연한 소리인데 당연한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이 아픈 시간을 견뎌내면서 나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저조차도 당연히 힘든 시간이 있었던 사람이고 한데 그 시간을 이겨내는 게 쉽지만은 않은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시고 스스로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은 그러면은 훨씬 더 나은 한 단계 이별로 인해서 내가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사랑했던 사람, 너무너무 사랑했던 사람, 이 사람과 있을 때 그 행복감이 너무 좋았던 사람, 그리고 이 혼자 남은 이 시간 공허함을 견딜 수 없는 분들은 당연히 저희 같은 무속인한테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겠죠. 여러분, 비가 많이 오네요. 우산들 다들 챙기셨길 바라고요. 지금 퇴근 시간인데 갑자기 비를 맞으시는 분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다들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먹는 거 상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